네, 안녕하세요. 종로구청 주거재생과 이주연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역사회혁신계획사업, 음, 민관협치사업 종로구 어, 민관협치추진단의 협치촉진자 천미진입니다. 만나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우! <laughs> 저는 숭인 일동에서 어, 한 몇 년 살았지? 십삼 년인가? 맞나? 네, 그 정도 살고 있는 김유정이라고 하고요. 이번에 실행그룹에 참여해서 어, 그룹장을 맡게 돼서 활동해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솔직히 협치 사업은 처음 맡게 되었고 처음에도 많이 어려웠습니다. 협치라는 게 과연 뭔지 잘 마음에 와, 와닿지 않았고 정의적으로는 알 수 있겠죠. 말 뜻으로는 협동해서 정치를 해나간다? 어, 이렇게 그냥 파악을 하고 있었지만은 과연 이거를 실질적으로 내, 채, 내 생활 속에서 내 업무 속에서 어떻게 협치를 실행 나갈까, 이 과정은 조금 어렵게 다가왔지만은 일단 장점 같은 경우는 위에서 아래로 내려오는 이런 방식이 아니라 밑에서 의견을 뭐 수렴하여 그리고 위로 올라가는 이 과정이 저한테는 좀 의미가 컸던 것 같아요. 위에서 명령하다식이 아니라 어, 이 사업 하자 이게 아니라 아, 밑에서 우리가 이러이러한 어려움들이 있고 뭔가 개선해야 할 점들이 있으니 이런 것들을 함께 해보지 않겠소 라고 했을 때 관에서 아, 그런 것들이 있군요. 같이 한번 협력해서 한번 이루어냅시다. 이런 것들이 장점이지 않았나 생각이 들고, 단점 같은 경우는 이 의견 수렴하는 과정이 저한테는 상당히 어려웠던 것 같아요. 왜냐하면 개개인의 생각이 다 다르기 때문에 이것들을 중지를 모은다는 것 상당히 어려운 과정이었지만 그래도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희망을 본 것 같습니다. 저희 사업을 통해서.
네네. 어.
우리 창신숭인동 이 지역 주민들하고 함께 같이 만나서 이렇게 웃고 떠들고 같이 음. 회의하고 의견 수렴해 나가는 과정 속에서 너무 재미있었던 것 같습니다.
음, 네.
예, 감사합니다.
협치 추진단은 사실은 이제 중간적인 입장이죠. 행정과 민의 중간이라고 저는 생각이 들어요. 물론 행정에 이 주무관님도 계시고 저희 완전한 민, 민의 이제 그룹장님도 계시지만 어, 그 사이에서 어떻게 조금 조율하면서 서로의 의견을 조금 어, 합의 일치를 보느냐, 또 협력해 가느냐, 그게 굉장히 중요한데, 어, 어려운 부분도 있었고 또 어, 같이 또 주무관님 행정에서는 행정대로 어려운 점을 말씀해 주시면서 또 이런 방향으로 가면 어떻겠냐 하고 또 새로운 또 제안을 또 내주시고 제시해 주시는 게 저는 좋았던 것 같고 또, 어, 저희 민에서도 또 그룹장님, 음, 제가 생각했을 때는 저도 어떻게 보면 한 민으로서 어, 하고 싶은 거를 조금 많이 할 수 있게 도와드리고 싶었어요. 이런 것도 다 해드리고 싶고 그래서 저는, 어, 본인들의 다 욕심이 있잖아요. 하고자 하는 또 목표가 있고 성과를 또 내야 되는 민은 민대로 관은 관대로 또 저희 협치추진단도, 어, 그런, 어, 과정이 있고 또 결과가 있는데 그 결과에 꼭 연연하지 않고 서로 마음을 맞췄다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어, 의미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제 장단점이라기보다는 처음에는 이제 처음에는 저는 어 그냥 이제 그 사업을 민간협치로 한다고 해가지고 아, 더 그러면 뭐랄까 좀 더 확실하게 진행될 수 있겠구나라고 했지만 또 한편으로는 약간 진행되면서 이제 이제 형식적인 어떤 행정의 그런 사업 이렇게 주민이랑 격리되거나 참여자랑 별로 상관없이 이렇게 진행되는 그런 형식적인 사업으로 흘러갈 수도 있는 건가 하면서 되게 한편으로 겁이 났고 한편으로 아 이제 역시 그런 거였을 수 있구나 하면서 이렇게 좀 그랬거든요. 근데 이제 사업을 그게 좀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고, 그리고 서로의 진심을, 진심이라는 것이 사실 정해져 있는 게 아니고 서로 이렇게 하면서 말할까 드러나지고 좀 새롭게 발견되고 성장하고 이런 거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점이 매우 좋았어요. 음, 그거에 대해서는 이제 확실히는 모르겠어요. 그게 딱 맞는지 모르겠는데, 음, 저도 이제 여기, 여기 참여하신 분들이랑 이렇게 실제 사업을 같이 한 거는 처음인 것 같고, 각자 마을 활동이나 여러 가지 활동을 많이 하시는구나라고는 알고 있었는데, 이렇게 같이 한 거는 처음이고, 그러면서 아까도 얘기했지만 이제 서로 정말 어떤 아주 확실한 진심에서 활동을 하지? 이런 거에 대한 좀 믿음이 덜 했거든요. 이제 겉으로는 다 이렇게 막 좋은 뜻에서 할 거라고 당연히 생각하고, 저도 이제 그런데 과연 진짜 진짜 한 단계 한 단계마다 정말 더 이웃을 더 이렇게 뭐랄까 중심에 두는 이런 활동을 할까? 그런 걸, 근데 일단 기본적으로 그런 걸 가지고 계신 분들인 것 같아요. 예, 그래서 그게 과정마다 계속 확인이 됐고, 그것에 물론 약간 이제 뭐랄까 이탈되는 어떤 결정, 이탈되는 마음들이 있어도 그렇지만 항상 중심은 그거라는 게 우리가 공유가 되니까 그런 마음들이 좀 덜 중요해지고 별로. 예, 그리고 뭐, 그러니까 저도 마찬가지고 다른 분들도 몇 년간 마을 활동을 하면서 이제까지는 솔직히 아, 뭐 그렇게 그런 걸 또 내, 그 나서서 하나 뭐 이런 거에 대해 약간 조금 내가 너무 나서서 한다? 이런 좀 그런 게 있었거든요.
이렇게 뭐 잘나서 하는 것도 이런 것도 아닌데 약간 유별나게 좀 마을 활동을 이렇게 왜 이렇게 맨날 하지? 이렇게 많이 확산되는 것도 아닌데 이런 거에 대한 거 있었지만 그런 과정을 거쳐서 다른 사람들도 다 약간 힘든 것도 있고 그런 데서 오는 그 이제 겪었던 많은 경험들이 있었겠죠. 그러면서 이번에 모였을 때는 조금 더 서로 이렇게, 이렇게 힘든 과정을 같이 겪었으니까 좀 더 서로 잘 협조해서 해야겠다라는 마음이 있었을 것 같아요. 음, 저는 어쨌든, 에, 아니요, 있어요.
성과가 없는 건 아니죠?
엄청 많아요.
<laughs>
<laughs> 자기 재능이 발휘될 때 솔직히 너무 보람된 것 같아요. 예, 예, 그리고, 예, 자기 재능이 일을 하면서 발휘되잖아요.
음, 아, 네, 맞아요. 음,
사실은. 그좀 미처 몰랐거나 혹은 그냥 개인적으로 하던 어떤 영역이 어쨌든 좀 사람이 공적으로 이렇게 나올 때 되게 그 자부심도 느끼고 좀 인정받는 것 같고, 그래서 그런 뭐 사람들 말하고 또 인사하고 또 아 그거 했냐고 수고했다고 하고 뭐 이렇게 하는 모든 모든 과정이 이런 어떤 자기의 그 공적으로 자기가 인정받고 인정되고 이런, 그리고 여러 여기 참여했던 실행위원분들이 그 강의도 했잖아요.
음.
근데 그 원래도 잘하셨겠지만 더 저는 그게 발휘되는, 발휘됐었을 것 같, 발휘된 것 같아요. 더 성장하셨을 것 같아요. 저도 마찬가지고.
협치는 혼자 할 수 없는 것, 함께 만들어가는 것.
행정이나 이제 민간협치팀이나 우리 뭐 일반 주민이나 시민이나 공동의 어떤 공공이라고 하는 거, 공동의 어떤 공동으로 이뤄가야 될 거라는 그거를 찾아가는, 어, 찾아가는, 음, 좋은 시험대?
음.
어, 좋은 시험대였다.
좋네요. 자연스럽게. 어.
음.
팔짱 끼고 좋았어요.
아, 좋아요. 어, 다시.
그래요? <laughs> 이렇게 하고 얘기한다?
<laughs> 아,
예, 음, 그렇죠.
아무튼, 어, 네네.
예, 얘기, 어, 소리도 들어가나?
저희 카메라 보고 하나요?
어쨌든, 예.
아, 아니야?
아, 네.
어. 아니, 근데 제가 생각했을 때 이 수소원이 굉장히 큰 역할을 한 것 같아요.
음, 예. 어, 그러니까, 맞아요.
올해. 어, 이런 주민 공간이 있어가지고 이 지역은 또 되게 좋은 것 같고 이 공간에서 저희가 회의도 하고 또 프로그램도 진행하게 돼서 너무 좋았던 것 같습니다.
진짜, 웬일이야. 맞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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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어.
네, 맞아요. 진짜.
음.
영광이에요, 영광.
네네.
배고파요.
음.
네.
<laughs> 좀 생각 좀 하세요.
네.
<laughs>
<laughs> 생각이 안 들어요, 배고파서.
어, 어, 일단 저희가 잘 진행해왔고 제일 중요한 거는 먹고 사는 거.
음, 네. 음.
밥 먹으러 갑시다.
네.
<laughs>